안녕하십니까. 대안연대 공동대표 장경상 세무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상속세의 인적공제에 대한 또 여러 가지 추정 상속재산, 간주상속재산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그러면은 상속재산에서 재산만 있는 게 아니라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채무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채무 상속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속을 받게 되면은 피상속인의 재산에 관한 권리와 의무를 포괄적으로 받도록 되어 있으므로 채무도 함께 상속됩니다. 그래서 상속세를 계산할 때는 상속으로 취득한 재산의 가액과 승계한 채무를 공제하여 주고 있습니다. 채무란 명칭 여하에 불구하고 상속 개시 당시에 피상속인이 부담하여야 할 확정된 채무로서 상속인이 승계한 공과금 이외에 모든 부채를 말합니다. 상, 피상속인이 부담하여야 할 채무로서 상속인이 승계한 채무이면 금액에 관계없이 공제가 가능합니다. 세법에서는 공제 가능한 채무의 입증 방법 등을 엄격하게 규정하고, 규정하고 있어 가공채무의 발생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제 가능한 채무는 어떻게 입증하느냐 하는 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속세를 계산할 때 공제되는 채무 금액은 상속 개시 당시 피상속인의 채무로서 상속인이 실제로 부담하는 사실이 다음에 어느 하나에 의하여 입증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및 금융기관에 대한 채무는 해당 기관의 채무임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가 있어야 되고, 기타의 채무에 대해서는 채무부담계약서, 채권자 확인서, 담보 및 이자 지급에 관한 증빙 등에 의하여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공제 가능한 채무의 범위를 몇 가지 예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미지급 이자, 그 상속 개시일 현재 피상속인 채, 피상속인이 가지고 있는 채무에 이자 지급하지 않은 이자인 경우는 어, 공제 가능한 채무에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증 채무라 해갖고 피상속인이 부담하고 있는 보증 채무 중 주 채무자가 변제불능의 상태에 있어서 상속인이 주 채무자에게 구상권을 행사할 수 없다고 인정되는 부분, 이런 부분도 공제 가능한 채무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상속인이 연대 채무자인 경우에도 피상속인의 부담분에 대한 금액을 공제 가능한 채무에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임대보증금, 그 피상속인의 소유의 토지 건물에서 체결한 임대차 계약서상의 보증금도 채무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상속인이 사업상 고용한 사용인, 소위 말하면 직원들에 대한 상속 개시일까지의 퇴직금 상당액, 이것은 근로기준법에 의하여 지급하여야 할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채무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사실 뭐 사례를 들어서 말씀드리면은 피상속인이 돌아가시면서 상속 개시 오 년 전에 금융기관으로부터 대출금, 대출을 받았는데 잔액이 일억 원 남았다. 또한 상속 재산에 임대하고 있는 임대보증금이 이억 원 있다. 또 상속 개시일 이후에 납부한 법, 병원비 미납액이 뭐 천만 원 있다. 아파트 관리비 등 신용카드 결제, 미결제액이 얼마 있다. 뭐 이 모두는 다 채무액으로 공제가 가능합니다. 상속세는 상속 개시 당시에 피상속인이 소유하고 있는 재산을 상속하는 경우에만 상속세 내는 것으로 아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상증법에서는 상속 개시일 전 일정 기간 내에 일정 금액 이상을 처분하고 그 처분 금액이 불분명한 경우에는 상속 재산에 포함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몇 가지 상속 재산으로 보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상속인이 재산을 처분하여 받거나 피상속인의 재산에서 인출한 금액이 재산 종류별로 구분하여 상속 개시일 전 일 년 이내에 이억 원 이상이거나 이 년 이내에 오억 원 이상인 경우로서 용도가 객관적으로 명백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이를 상속인의 상속, 상속인이 상속받은 재산으로 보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 년 이내에 이억 원 또는 이억, 이 년 이내에 오억 원의 판단은 어떻게 할 것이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해당 기간 동안에 실제 영수한 금액으로 판단하고 예금의 경우는 피상속인의 예금 계좌에서 인출된 금액의, 금액의 합계액에서 피상속인의 예금 계좌에 재입금된 금액을 차감한 금액을 기준으로 판단하되 예금 계좌가 여러 개인 경우는 이를 합산하여 적용합니다.
그 상속, 상속 개사, 개시 전 처분 재산의 용, 용도를 밝혀야 하는 대상이 상속 개시 전 일 년 이내에 이억 원 또는 이 년 이내 오억 원 미만으로 미달하는 경우에는 용도를 밝히지 않, 않아도 됩니다. 다만 일 년 이내 이억 원, 이 년, 이 년 이내에 오억 원에 미달한다 하더라도 처분 대금이 상속인들에게 증여된 사실이 명백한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절세방안 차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속 개시 처분 재산이 일 년 이내에 이억 원 이상이거나 이 년 이내에 오억 원 이상 경우, 이억 원, 오억 원 이상인 경우에는 반드시 사용처에 대한 증빙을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특히 거래 상대방이 피상속인과 특수관계에 있는 사람인 경우에 금융기관을 통하여 대금을 주고받고 무통장 입금증 등 객관적인 증빙을 확보해야 해야 하, 인정을 받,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직계 존비속 간에 돈을 빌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 차용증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금융거래 내역을 꼭 챙겨 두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대표자가 이제 어 기업을 영위하는 경우에 이제 해당이 되는데요. 이 상속세를 부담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소유재산을 처분하고 상속인들에게 미리 분배하거나 현금 등 세무관서에 포착하기 어려운 자산 형태로 전환하여 상속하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재산을 처분하거나 금융회사 등에 부담한 채무의 합계, 합계액이 일 년에 이억 원, 이 년에 오억 원 이상인 경우로서 그 적용을 하는데, 이런 경우에 일반적으로 개인 업체와 유사한 중소법인의 회사 경우에 회사의 자금이 부족하면은 대표이사인가 일시적으로 자금을 융통하여 쓴 후 나중에 갚곤 하는데, 회사의 회계 담당자가 회계 담당자나 가족은 어디에서 자금을 빌려다 쓰고 갚았는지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표가 회사에 자금을 빌려준 것이 채권이 발생하는 것이 되고 자금을 회수하는 것은 채권을 처분한 것으로 됩니다. 그래서 회사가 자금, 회사에 자금을 빌려주면 가수금, 또 돌려주면은 가수금을 반제하는 것으로 처리합니다. 따라서 회사에서 가수금을 반제 처리한 것에 대해서는 그 금액의 사용처를 밝혀야 상속재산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법인의 가지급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경우 대표가 갑자기 사망하게 되면은 사용처를 밝힐 수 없으므로 꼼짝없이 상속세를 물어야 합니다. 자금 사정이 어려운 회사의 경우 가수금 반제액을 합쳐 놓으면 그 금액이 매우 크고 이에 따른 상속세도 큽니다. 이와 같이 억울한 세금을 물지 않기 위해서는 법인의 대표가 법인과 금융, 금융 거래를 하는 경우 평소에 자금의 조달과 사용에 대한 증빙을 꼭 두셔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또한 피상속인이 상속 재산을 공익법인에 출연하는, 하려고 하는 사회에 환원하는 차원에서 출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도 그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서는 피상속인 또는 상속인이 종교, 자선, 학술, 기타 공익을 목적으로 하는 사업을 영위하는 공익법인 등에 출연한 재산에 대하여는 상속세 신고 기한 내에 출연한 경우에 한하여 상속세 과세가액에 산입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피상속인의 유지를 받들어 공익법인 등의 재산을 출연하고자 한다면 상속세 신고 기한 육 개월 내죠. 육 개월 내에 공동상속인 전원의 합의에 의해 출연하여야 합니다. 이 기간을 지나서 출연하면 좋은 일을 하고도 세금은 세금대로 무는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정부에서는 공익법인에 대한 조세 지원이 탈세 수단이나 조세 회피 수단으로 악용될 소지를 없애기 위해 공익법인이 본래의 목적대로 충실히 사용하고 있는지 사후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으며, 상속인이 출연받은 공익법인 등의 이사 오분의 일을 초과하여 이사가 되거나 이사의 선임 기타 운영에 관한 중요 상황에 결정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상속세를 과세하고 있는 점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공익법인에 해당되는 그런 그 몇 가지를 사-, 그 해당되는 공익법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종교의 보급 또는 교화에 기여하는 사업, 종교단체를 말씀드립니다. 또 초등교육법, 고등교육법 또는 유아교육법에 의한 그 유치원을, 학교 및 유치원을 설립 경영하는 사업을 말씀드립니다. 또 사회복지사업법에 의한 사회복지법인이 운영하는 사업, 또 의료법에 의한 의료법인이 운영하는 사업, 또 법인세법 제이십사조 이항 일호에 해당하는 기부금을 받는 자가 해당 기부금으로 운영하는 사업, 또 기타 법인세법 시행령이나 소득세법 시행령에 공익법인이나 공익단체로 운영하는 고유목적 사업, 뭐 이런 그 공익법인에 해당되는 경우, 어, 해당되는 업, 사업체에 출연하거나 기부를 하면은 상속재산에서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회원의 친목 또는 이익을 증진시키거나 영리를 목적으로 하-, 대가를 수수하는 등 공익성으로 보-, 있다고 보기 어려운 고유목적 사업은 제외합니다. 또한 상속재산 중에 내국법인, 즉 주식회사의 의결권이 있는 주식, 보통 주식이라고 합니다. 를 출연하는 경우에는 조심해야 합니다. 내국법인의 의결격 있는 주식을 출연하는 경우 발행 주식 총수, 자기 주식은 제외한 발행 주식 총수의 십 퍼센트, 물론 이제 그 다른 의결권 제한이 있는 주식은 이십 퍼센트, 또 특수, 어, 상호 출자 제한 기업 집단과 소위 말하면 재벌 기업이죠. 재벌 그룹과 특수관계에 있는 공익법인은 오 퍼센트, 또 그 운용소득의 여러 가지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서 지적받은 그런 법인과는 오 퍼센트, 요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 퍼센트를 초과분에 대해서는 상속세 과세가액에 산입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기업의 주식을 출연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요런 부분이 있다는 거를 전문가하고 검토를 해 주셔야 됩니다. 또한 상속재산 중에 선산이나 조상들의 묘지가 있는 농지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로서 다음과 같은 요건을 갖는 금양 임야와 묘토인 농지에 대하여는 상속세가 과세되지 않습니다. 금양 임야란 것은 묘지를 보호하기 위하여 벌목을 금지하고 나무를 기르는 묘지 주변의 임야를 말하는 것으로서 다음의 조-, 요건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피상속인이 제사를 모시고 있던 선조의 분묘 주변의 임야이고 그 제사를 주재하는 상속인을 기준으로 구천구백 평방미터, 제곱평방미터까지 인정합니다. 즉 얘기하면은 삼천 평 정도까지를 금양 토지 임야로서 상속 재산에서 제외를 해주고 있고요. 또 묘토라는 또 그 규정하고 있는데, 묘토는 표지, 묘지와 인접한 거리에 있는 것으로서 제사를 모시기 위한 재원으로 사용하는 농지를 말하며 다음의 요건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피상속인이 재산을, 제사를 모시고 있던 선조의 묘제용 재원으로 사용하는 농지, 제사를 주재하는 자에게 상속을 해야 된다. 또 재산을 주재하는 상속인을 기준으로 천구백팔십 평방제곱미터, 즉 말하면은 한 육백, 육백 평 정도까지의 농지를 묘토로 상속재산에서 빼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한 선산이 있는 집안의 종손이 상속을 받을 경우에는 상속세 비과세 요건을 갖춘 금양 임야 및 묘토에 해당되는 상속재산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산이 대도시 주변에 있는 경우에는 최대 이억 원까지 상속세를 비과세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속재산 중에 조상의 무덤이 있는 선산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는 최소한 비과세 대상 면적만이라도 재산을, 제사를 주재하는 자에게 상속을 해주면은 세금이 절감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상속인이 사망하고 나서 장례일까지 장례를 치르는데 직접 소요된 비용은 피상속인이 부담할, 부담할 비용은 아니지만 사회 통념상 경비로 인정받고 있음, 있기 때문에 상속세를 계산할 때도 일정 한도 금액은 비용으로 공제해주고 있습니다. 장례 비용이 오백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증빙이 없더라도 오백만 원을 공제해주고 있고, 오백만 원을 초과하면은 증빙을 제, 그 제시하면은 천만 원까지 그 공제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 년부터는 장례 문화의 개선을 지원하기 위해 위 금액 이외에 봉안시설과 자연장지의 사용에 소요된 금액을 오백만 원을 한도로 추가로 공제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상속인이 큰 병에 걸렸거나 장기간 입원한 경우에는 병원비로 상당히 많은 금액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경우 많은 사람들이 피상속인의 명의에 예금 잔액이 있다, 있다고 하더라도 자녀들의 통장에서 돈을 인출하여 병원비를 납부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상속세 납부 측면에서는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안 내도 될 세금을 내는 결과가 됩니다. 피상속인의 재산으로 병원비를 납부하면 그만큼 상속 재산이 감소함으로 감소한 분에 대한 세금만큼 적게 낼 수 있지만, 자녀들의 재산으로 병원비를 납부하면 상속 재산은 변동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세금을 더 내는 결과가 됩니다. 또한 상-, 피상속인이 돌아가실 때까지 내지 못한 병원비는 채무로서 공제받을 수 있으므로 피상속인의 병, 병원비는 돌아가시고 난 후에 내든지 그 전에 꼭 내야 하는 경우에는 피상속인의 재산에서 내는 것이, 어, 유리합니다. 먼저 시간에 배우자 상속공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어, 이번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친이 연로하여 돌아가신 경우 나이 드신 모친에게 재산을 상속하면은 얼마 후 또 상속을 해야 하므로 모친에게는 재산을 상속하지 않고 자녀들에게만 상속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속 재산 가액이 십억 원 이하이고 배우자 생존 시에는 상속세 과세 미달에 해당되므로 배우자에게 재산이 상속되지 않더라도 상속세 측면에서는 별 문제가 없지만 상속재산이 많아 상속재산 부담이 많을 경우에는 배우자 재산 상속에 대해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상속세 부담이 달라집니다. 피상속인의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는 배우자에게 일정한, 일정 부분의 재산을 상속하면 상속을 전혀 하지 않는 경우보다 상속세를 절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우자한테 실질적으로 상속받는 금액이 있고 또 배우자의 법정 상속분이 있고 또 그 최고 최대 한도 삼십억 원까지 상속, 배우자 상속공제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오억 원을 초과한 배우자 상속공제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배우자 상속 재산 분할 기한, 어, 신고 기한으로부터 구월까지 상속 재산을 배우자 명의로 분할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그 분할이라는 건 그 등, 부동산인 경우는 등기, 또 기타 재산인 경우는 등록을 완료하는 걸 말하는데, 이럴 경우에 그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중에 계산을 해서 최대 삼십억까지 배우자 공제가 가능하다는 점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한 계산 사례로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속재산에 부동산은 삼십억, 예금은 십억, 또 기타 재산 오억, 그 다음에 그 임대보증, 채무로서 임대보증금 사억. 그러면은 상속재산은 사십오억이 있고, 어, 임대보증금 사억 해갖고 채무 해갖고 실질적인 상속재산은 사십일억이 있다고 보고, 상속인은 배우자 및 자녀 이 인. 그래서 그 자녀 이 인이 있는데 이 상속인들 간의 협의 분할을 통하여 배우자에게 십오억 원의 상속을 하기로 이렇게 이제 협의를, 합의를 봤을 경우에 그러면은 배우자 상속공제액이 얼마가 되느냐. 그러면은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질적인 상속, 그 재산 상속이 십오억이 됐고, 그 다음에 그 법정 상속 지분에 의해서 계산을 하면은 십칠억이 나옵니다. 또한 최고 한도액은 삼십억 원이므로 이 경우에는 배우자, 어, 상속공제가 십오억 원으로 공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최소 공제 오억 원보다 그 시-, 그 십억 원을 더 상속공제 받는 그런 절세 전략이 됩니다. 물론 이 차 상속, 배우자 사망 시에 이 차 상속이 발생이 된다는 걸 염두에 두고 전문가하고 상의해서 어떤, 어떤 게 유리할지는 좀 더 구체적인 거는 그렇게 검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상 여기까지 그 여러 가지 그 상속 재산에서 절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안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